근절되지 않는 중고차 허위 매물 업자의 강매, 그들의 수법은 무엇일까요?
아, 네. 안녕하세요. 네. 다 외부 사무실에 있는 거예요. 정상적인 사무실이 아닙니다. 뭐 이상한 사무실을 얻어놓고 거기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. 만나면은 최소 여섯 시간에서 뭐 보통 여덟 시간, 아홉 시간, 열 시간까지. 그러니까 식사도 못, 못하게끔 만들어요. 그러니까 화장실 갈 때도 쫓아갑니다. 그리고 막 몸에 문신을 하거나 또 위압감을 조성하면은 일반 분들은 다 예, 그렇게 두려우면 떨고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계약을 하시는 거죠.
어, 음, 음.